안녕하세요. 중국어로 가는 한문의 저자 김동영입니다. 이번 강의는 삼백사십칠 강이고요. 이번 강의도 세추자의 기본을 두고 파생된 글자를 배워볼 건데요. 세추자가 들어간 한문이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가 삼백사십일 강부터 지금 삼백사십칠 강까지 무려 일곱 개 강에 거쳐서 세추가 들어간 글자를 배우고 있습니다. 자, 관련 글자를, 세추자와 관련된 글자를 마지막으로 이번 강을 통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세추자는 앞에 강과 마찬가지로 생략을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글자는 겁내다 구, 그리고 두 번째 글자는 폴짝 뛰다 약입니다. 자, 겁내다 구. 우리가 겁을 내거나 놀라면 두 눈이 커지죠. 여기에 보면 이렇게 눈목자가 하나, 눈목자가 두 개 있습니다. 눈이 어마어마하게 커진 그 새를 뜻하는 거고요. 왼쪽에 마음심이 들어있죠. 가슴이 철렁하다 그런 뜻입니다. 글자가 복잡한 것 같지만 뜯어서 보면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겁내다. 이 글자의 음은 뭐다? 구다. 자, 간체자가 있는데요. 간체자는 음이 구라는 것을 착안해서 우리가 이백삼십이 강에서 갖추다 구자를 배운 적이 있는데요. 자, 이백삼십이 강. 갖추다 구자 이렇게 생겼었죠? 어원은 소정자인데 제사 준비가 끝났다. 즉 제사와 관련된 준비를 다 갖추었다. 자, 이 소정자와 받들다 공자의 합자의 변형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다시 앞쪽으로 와서, 자, 글자가 복잡한 것 같지만 이 오른쪽의 부분을 갖추다 구자로 바꾸어서 전체적인 간체의 모양을 완성하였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는 폴짝 뛰다 약인데요. 자, 폴짝 뛰었다. 우리가 껑충 뛴다면 발을 이용하죠. 그래서 왼쪽에 보면 이렇게 발족이 붙어 있고요. 그 다음에 어, 폴짝 뛰기 위해서는 새는 날개를 펄럭이겠죠. 그래서 여기에 보면 이렇게 깃털 우자가 붙어 있습니다. 깃털 우자는 우리가 사십구 강에서 배웠습니다. 이렇게 기역자 모양 두 개에다가 안쪽에 털이 그어져 있는 모양입니다. 자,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역자 모양 하나, 그 다음에 안쪽에 깃털을 두 개 넣고요. 또 마찬가지로 기역자 모양을 써주고, 그 다음에 깃털 이렇게 두 개. 자, 깃털 우고요. 새가 폴짝 뛰기 위해서는 뭐와 뭐를 펄럭인다? 날개를 펄럭이고, 깃털을 펄럭이고, 다리를 폴짝 뛰는 어떤 새다. 그래서 폴짝 뛴다. 자, 그리고 이거의 간체는 자, 일찍 죽다 요자입니다. 이 글자는 일찍 죽다 요. 자, 하늘 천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렇게 쓰면 하늘 천자입니다. 그리고 일찍 죽다 요는 요게 위로 올라가고요. 나머지 부분은 요렇게. 자, 젊은 나이에 일찍 죽는 걸 보고 우리가 요절한다고 그러죠. 자, 이렇게 올라간 건 일찍 죽다 요, 왼쪽에 있는 건 하늘천입니다. 그러니까 일찍 죽으면 하늘나라로 올라가죠. 폴짝 뛰면 하늘로 올라가죠. 아마도 간체를 만들 때 이런 부분을 고려한 것 같아요. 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넣어서 간체자를 완성을 하였습니다. 자, 생활 속에서 볼 수 있는 단어로는 활약했다, 굉장히 활약했다, 그 다음에 한 단계 도약했다, 이런 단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겁내다 구, 폴짝 뛰다 약을 배웠습니다. 자, 다음 글자는 빛나다 요입니다. 왼쪽에 보면 빛광자가 있는데요. 빛광자는 우리가 백구십이 강에서 배운 적이 있는데요. 자, 백구십이 강에서 빛나다 휘자를 설명하면서 그때 신규로 한 글자 배운다고 하면서 빛나다 광자를 우리가 배운 적이 있습니다. 이렇게 쓰고 그 다음에 이렇게 쓰습니다. 자, 다시 앞쪽으로 가서 보면 빛나다 요. 자, 빛광자 하나에서 이미 빛난다는 의미 설명은 끝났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부분, 날개를 펄럭이며 하늘로 나는 새. 자, 깃털 우, 그 다음에 새추. 그래서 빛나다 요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빛나다 요를 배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삼백삼십, 삼백사십일 강부터 삼백사십칠 강까지 새추와 관련된 글자를 배워봤습니다. 이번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강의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